자, 이곳 오대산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산 전체가 불교 성지입니다. 주변에는 월정사, 상원사, 중대사잠, 적멸보궁 이런 유명한 절들이 즐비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아, 어제 기상청 예보에 이곳 이 오대산에 이제 눈예보가 좀 돼 있더라고요. 안내산악회를 뒤적이다가 오대산에 오는 그 안내산악회가 딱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근데 두 곳 다 이제 만석이라 아, 대기를 좀 걸어놓고 아, 좀 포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, 열두 시 반에, 저녁 열두 시 반에 자리가 하나가 비어서 급하게 이제 배낭을 싸고 어, 여섯 시 오십 분에 이제 사당역에서 좀 출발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급하게 오는 바람에 제가 아이젠을 좀 놓고 와서 아, 오늘 산행이 조금 힘들었습니다.
아, 이 상원사에서 적멸보궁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되질 않지만 전 구간이 육백사십 개 계단으로 오르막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오르기에는 힘든 그런 구간입니다.
오늘 산행 코스는 이쪽 그 상원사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상원사로 해서 정말, 어, 보궁, 그리고 오대산 비로봉, 그리고 상왕봉, 그리고 상왕봉을 쭉 따라서 임도길을 따라서 다시 상원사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그런 산행이에요. 어, 그래서 산행 시간은 한 대략 다섯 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또 정상에 좀 눈이 예, 좀 쌓여 있고 또 상고대가 이렇게 좀 있으면 뭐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다 보면 한 여섯 시간 정도 예, 적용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이 안내산악회 버스를 지난번에 이제 지리산 바래봉 때 한번 타봤고, 예, 예, 두 번째 이제 안내산악회 버스를 좀 이용을 해서 왔는데, 이 안내산악회 버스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가장 큰 장점은 아, 굉장히 좀 편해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, 사진을 찍고 싶으면 찍고, 영상을 찍고 싶으면 찍고, 쉬고 싶으면 쉬고, 아, 내가 자유롭게 남들 눈치 안 보고 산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가장 큰 단점은 산행 그 도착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시간까지 제가 산행을 마치고 도착을 해야 그 버스를 좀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늦어지면 버스가 그냥 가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두 번 안내산악회 버스를 타보니까 이 안내산악회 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예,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 기상청 예보에 어제 저녁에 이곳에 눈이 좀 많이 내리는 걸로 돼 있었는데, 아, 막상 와보니까 예, 눈이 그닥 없고 뭐 상고대도 눈꽃도 이렇게 많이는 없습니다.
이 오대산의 이제 주봉은 비로봉이고요. 주변에 동대산, 상왕봉, 두루봉, 그리고 노인봉이 좀 위치해 있죠. 그리고 백두대간이 이 오대산을 좀 거쳐가는데 대관령에서 시작을 해서 선자령, 또 곤신봉, 소암병산, 노인봉을 거쳐서 이제 진고개로 떨어져 내려가죠. 그래서 다시 진고개에서 두루봉을 거쳐서 어, 구룡령, 또 구룡령에서 다시 이제 전봉산으로 해서 설악산으로 넘어가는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그 구간에 오대산 국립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.
사실 비로봉 정상까지 이 등로에는 눈꽃이 많이 없더라고요. 상고대도 그렇고. 그래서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, 아, 이 비로봉 정상에서 상왕봉 가는데, 예, 이쪽에 눈꽃이 아주 상고대가 엄청 이게 좀 펴 있더라고요. 아, 또 구름이 이 바람에 막, 예, 예, 날려서 춤을 추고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하늘을 보고, 아, 그리고 상왕봉까지, 예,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상왕봉에서 간단하게 이제 점심을 먹고, 아, 지금 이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.
이 오대산 일대는 뭐 전나무 군락지라든지 또 침엽수, 또 소나무 이런 오래된 나무들이 뒤섞여져 있고요. 특히나 이 전나무길이 굉장히 좀 유명하죠. 그래서 전북 부안 내소사나 광릉 수목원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삼 대 전나무 숲길로 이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사실 이 오대산은 이쪽 그 비로봉보다는 아, 이쪽 노인봉이 좀 많이 좀 알려져 있죠. 그래서 노인봉으로 해서 저쪽 소금강 계곡으로 해서 많이들 넘어가고 계세요. 그래서 이 비로봉은 아, 한 칠 년 전에 예, 촌자님이라고 저랑 같이 산행했던 분인데, 그 촌자님하고 같이 이렇게 왔던 그런 기억이 나고, 또 촌자님께서 지금은 고인이 계셔서 아, 촌자님 생각도 나고 여러모로 좀 의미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봉우리가 오대산 비로봉. 아, 저 비로봉을 찍고 저 능선을 타고 상원봉으로 해서 지금 임도길을 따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사람 걸음이 이렇게 걷다 보면 굉장히 좀 느린 것 같은데, 예, 왔던 길을 뒤돌아서 보면 또 사람 걸음 굉장히 좀 빠르죠. 예, 그래서 지금 제가 아, 이 안내산악회 버스를 세 시 반까지 예, 좀 내려가서 좀 타야 되는데, 지금 시간이 예, 두 시 한 십 분 정도 됐거든요. 아, 그래서 부지런히 가서 걸어서 세 시 삼십 분까지 상원사 주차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, 어, 제 특별 주문한 영상용, 예, 장갑이 기능을 제대로, 예, 발휘했습니다. <laughs>
적멸보궁이라는 뜻은 부처의 진시 사리를 모시는 그런 절을 뜻하는데요. 이 월정사 적멸보궁은 부처의 정골사리, 즉 머리뼈로 된 진신사리를 봉인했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적멸보궁은 부처의 진신을 모셨기 때문에 부처를 상징하는 이 불상을 적멸보궁에는 두지를 않고 불단만 설치해져 있습니다.